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노베이션 말씀을 드립니다. 이노베이션이 어, 또다시 좀 내려서 어, 사실 좀 안타까운 것은 이전에 그 시월달, 시월달에 그 저점을 살짝 이탈해서 현재 주가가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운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요거는 사실 그 며칠 전에 그 블락딜로 HLB 이노베이션의 지분이 매각된 건, 네, 이 건 이후에 조금은 더 아쉽게 그 전개가 되고 있어요. 흐름이. 그래서 자, 지금 현재 이 흐름이 어떻게 될 건지, 네, 이 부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뭐 호재건도 이제 나왔죠. 호재건도 나와 있지만 그다지 그렇게 크게 반응을 못했어요. 자, 요 부분들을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주 하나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노베이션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어, 상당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블락딜로 결국 이제 넘어간 다음에 아직 좀 안타까운 상황이 전개가 되는데, 이노베이션과 관련해 가지고 재료가 하나 나온 거 있죠. 네, 재료가 하나 나온 거 있습니다. 음, 아이에스오 사오공공일 건 해서 아이에스오 인증을 취득했다는 건의 재료가 나와서 이런 건도 어, 이노베이션 흐름이 좋을 때는 그래도 호재 구실을 좀 할 텐데, 네, 이것도 일단 그다지 그렇게 크게 영향가 있는 패턴으로 전개가 되질 않았어요. 사실 지금 현재 그 재료보다는 역시 뭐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건과 관련된 재료가 이노베이션 주주님께서 기대하고 계신 재료죠. 그래서 그 재료 가지고 주가가 크게 반등하기는 좀 힘들었던 그런 모습이기는 합니다만은, 어, 여하튼 흐름이 늘어지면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안타깝고, 특히 그 요 저점까지 이제 슬쩍 깨는 모습으로 전개가 된 거 아닙니까? 네, 여기를 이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어, 좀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 계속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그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십이 물량 이 나오는 거, 예, 요건의 물량건도 좀 있기는 한데요. 근데 그 건은 이미 그 상장 날짜가 지나갔죠. 네, 지나갔습니다. 요거 네, 지나갔습니다. 육십팔만 주인데, 음, 자, 요것이 그 십일월 이십구일 상장일이었기 때문에 십일월 이십칠일과 십일월 이십팔일에 미리 이제 공매도로 나왔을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상장이 되는 십일월 이십구일에도 나왔을 소지가 좀 있고, 여하튼 이 건에 대한 부담은 주가가 내려오면서 좀 어느 정도 선 반영이 된 그런 측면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 회차 이 씨비 자체가, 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이천만 주가 넘어가던 것이 이제는 한 삼백만 주도 채 안 되는 그런 정도 물량만 남아있기 때문에 아, 이것이 계속 악재로 작용하기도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죠? 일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 이천 몇만 주 정도의 씨비 물량이 주식으로 전환될 때도 등락을 거듭하면서 잘 버텼거든요. 버텼다가 이런 급등 과정도 나왔었고 그랬습니다만 이번에는 좀 많이 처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음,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건에 대한 삼각합병 건에 대한 부분으로 여기서 올랐고, 어, 요것에 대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이때는 잘 안 밀렸던 거 아니냐 하는 생각도 갖게 되는데, 여하튼 씨비 물량은, 음, 이제는 뭐 사분의 일 이하로 씨비 잔량이 많이 줄어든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것이 크게 부담을 준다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다만 이제 그거보다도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삼각합병건에 대한 재료가 노출되고 나서는 그리고는 좀 힘이 좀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지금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예전에 그 유상증자 그 정정된 거, 그러니까 신주 상장 예정, 예정일이 십이월 이십칠일까지로 좀 연기가 된 거, 이 부분이 좀 껄끄러울 수가 있, 있기는 하죠. 뭐 예를 들면 그 사유는 제삼자 배정 대상자의 증권 계좌 개설 지연으로 인한 일정 변경이기 때문에 이 사유 때문에 물론 정정이 됐다고는 하지만은 이게 자꾸 지연이 되다 보니까 어, 여, 여기서 무슨 마이너스 요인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저는 뭐 이거는 그다지 그렇게 크게 주가를 급락시키는 사유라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은 되고, 어, 여하튼 지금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재료도 안 나오고 하니까 좀 안타깝네요. 그리고 이게 말이죠. 어, 블락딜로 지난번에 이노베이션 지분이 매각이 됐을 때 낮게 매도를 한 부분에 대한 어떤 좀 해명이 좀 나오거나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뭐 거기에 대한 어떤 언급도 나오고 있지를 않은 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예. 음, 사실 제가 일전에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이, 물론 이, 어, 기타 금융하고 기타 법인하고 해서 사백육십만 주 정도가 사모펀드 쪽으로 넘어갔다가 그 중에 일부가 백육십육만 주가 사모펀드에서 물량을 내놨다 하더라도 이것이 다시 외인으로 넘어갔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볼 때는 어, 이게 그다지 그렇게 크게 압박 요인은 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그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시세보다도 좀 낮게 사모펀드에 매각을 한 그 부분을 별로 그렇게 좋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건에 대한 해명을 이제 이노베이션 측에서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그 전화를 걸어 보셨을 거예요. 주식 담당자라는 자한테 전화도 해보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전화 돼요, 안 돼요? 전화가 안 되죠. 전화를 받질 않습니다. 주주를 뭘로 아는 거죠? 주주를 뭘로 아는 거예요. 자, 요런 것들도 알게 모르게 매물이 나오게 만드는 그런 요인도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좀 아쉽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HLB이노베이션을 갖고 계신 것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건에 대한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서 이것이 한번 터지면 주가를 뭐 하루 이틀 만에 크게 급등을 시킨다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래도 꼭 쥐고 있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이 지난번에도 아, 반전하는 그런 과정이 나타났던 그런 측면들을 우리가 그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이를테면 어, 예전에도 여기서도 결국 저점을 깨고 내려갔지만 구덩이를 파고 이런 급반전세가 나타났던 이 경우를 우리가 알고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이전에 뭐 이를테면 작년도 십일월 달 같은 경우 요때 상황도 지금하고 좀 비슷한 그런 측면들이 좀 없지는 않아요. 흘러내리던 주가가 급작스럽게 반등을 하면서 여기서 일단 불이 붙어서 결국 시세가 여기까지 뻗어 올라왔죠. 그래서 밑바닥에서부터 한 세 배 정도 시세가 났습니다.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하고 연계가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겠지만, 아, 이 이노베이션 같은 종목의 주가는 특성이 한번 또 터지면 갑자기 터지면서 시세를 순식간에 또 크게 만회해버리는 경우가 아, 과거에도 많았습니다. 요, 요때도 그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시점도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전에 저점을 만들었던 뭐 요 정도 라인대 있잖아요. 네, 요 정도의, 요 정도의 라인대가 한 이천삼백 원 언저리 근처가 될 겁니다. 자, 이거마저 사실 그 깨진다고 한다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깨질이라고 보지는 않지만 이 선이 그래도 살아있다면 우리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한 기대를 충분히 가지고 갈 필요가 있지 않느냐 싶, 싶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렇게 구덩이를 파고도 갑작스럽게 들어올리는 패턴이 꼭 나타났다는 거죠. 그죠? 네, 여기서도 그랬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희망을 결코 버리지 말아야죠. 네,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건이 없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되게 손절하고 나갈 수밖에 없죠. 그죠? 네, 하지만 이노베이션에는 베리스모 테라퓨틱스에 대한 기대가 있잖아요, 여러분. 네, 이거는 좀 잊지 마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최종 어떤 그 지지대 라인까지 깬다고 한다면 사실 좀 어렵습니다만은 이 정도는 깨지 않은 선상에서 어 예전과 같은, 네, 이런 패턴과 같은, 네, 이런 사이클이 좀 나와주기를 아직 좀 기대해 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그 회사 측에서도 좀 더 책임 있는 주주를 좀 어느 정도 그 생각하는, 네, 그런 정도의 공시나 공지, 네, 이런 것들을 좀 해 주어야 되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 요런 그 공시나 공지가 나오는지도 한번 우리가 체크해 가면서 이 다음 상황에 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사실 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시원스러운 말씀을 좀 못 드리지만 이노베이션 주주들은 베리스모 테라퓨틱스를 보고 들어왔다는 거, 그건 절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어, 하여튼 긴급한 소식이 들어오거나 그럴 경우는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좀 드렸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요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이라고 한번 보내주시면 아, 요런 건이 나왔을 때 제가 막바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 네, 또 궁금한 거 소통도 좀 하고요. 추천주도 좀 제시를 할 거니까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문자를 안 주시면 제가 연락할 방도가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승부주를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어, 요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되게 작년 기준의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